맞아! 님들 그거 아세요? 제 와나나님이 저 그림 그려주셨어요. 이거 보세요. 짜증나요, <laughs> 진짜. 그래서 내가, 아, 뭐예요, 와나나님. 이거 좀 귀엽게 그려주세요. 아, 와나나님 이거 귀엽게 좀 그려주세요. 하시고 그려주신 게 이거예요. 와나나 버전 악녀.
포스팅하고 이제 이블린 하러 가려고요.
짜증나요, 진짜. 이게 뭐야! 그리고 하나 더 그려주셨어요. 삼위일체 아님? 삼위일체? 실물이라고 해도 뭐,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할 건, 이제 와나나님을 볼 수 없으니 여러분 모두 와나나툰을 사랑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와나나님을 사랑했다고 생각합니다. 네. 마지막 화는 그릴 수 있게 해달라고 하지만, 그러기에는, 너무,
악평 화면에 캠. 빨리 캠 가려 얼공됐어.
너무 가슴 아픈 일이지만, 네, 와나툰은 이제 그릴 수가 없게 되는, 다들 눈물 한 번씩 흘려주고, 네, 인사 한 번씩 해서, 와나나님 좋은 곳으로 갈 수 있게 기도합시다.
저는 3번 그림으로 고를게요. 악녀캠 맞추는 거 아니었나요?
<laughs> 3번 그림으로 할게요.
마지막으로 옷 벗는 것까지만 보고 보내드려요. 훅훅.
와나나님이 옷 벗는 건 제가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서둘러서 암살을 시도하려는 거고요. <laughs> 와나나님, 이렇게 말씀드려서 너무 죄송하지만 정말 이제 와서 살렸다고 하는 거, 살려달라고 하시는 건 <laughs>
암살각 잡으면서 곱하지마.